합성함수 세 번째 시간으로 합성함수 그래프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합성함수 그래프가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자, 여러분들 그래프는 엄청난 역할을 해요. 그래프는 자, 방정식, 부등식에서 절대적인 역할을 해요. 방정식, 부등식에서 뭐 구하는 거? 여러분들 계수 구할 때 그래프 없으면 못 그려. 자, 그 다음에 최대, 최소 있어 없어? 있죠. 최대, 최소에도 엄청난 역할을 하죠. 그러니까 수학의 전반적인 걸 다 차지하는, 그죠? 방정식, 부등식, 그죠? 최대, 최소 이런 게 수학의 거의 대부분 아니에요. 그죠? 걔가 그래프가 엄청나게 뭘 한다? 기여를 한다는 얘기야. 됐어요? 아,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합성함수가 있다 보세요. Gx에 예를 들어서 뭐 3x 플러스 a가 근 몇 개 가질 정도, 만약에 근 3개 가질 a의 범위를 구하라 라고 물어볼 수도 있다는 얘기야. 됐어요? 그럼 방정식에서 이거 방정식 맞아 안 맞아? 뭐 이꼴로 맞죠? 거기에서 뭘 구하래? 계수 구하라는 얘기야. 그죠? 그러려면 뭐 해야 돼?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가 몇 점에서 만나는 거? 세 점에서 만나도록 A값 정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뭐 해야 돼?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 거야. 그래프 못 그리면 끝났죠. 그러니까 합성함수는 엄청난 역할을 하고 있더란 얘기야. 저 그래프가, 합성함수의 그래프가 엄청난 역할을 하고 있더란 얘기야. 그래서 잘 내는 거야, 시험 문제도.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합성함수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는가에 대해서 알아보자고요. 자, 합성함수는요, 보세요. Y는 F의 자, G의 X 이렇게 있어. 무려 세 개가 있어요. X가 있고 뭐가 있어? GX가 있고 F가 있어. 그래서 세 개로 나눠서 이해를 해야지 그릴 수 있어요. 자, 여기 보니까 뭐야? X에 대한 개념, 그 다음에 GX에 대한 개념, 내가 T로 치환했지. 그 다음에 뭐야? F 함수의 개념이야. 됐어요? 안 됐? 됐죠? 됐죠? 자, 요 세 가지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해야지 그림을 쉽게 그릴 수 있어요. 그러면 제가 여기 말로 다 막 써놨어, 안 써놨어? X에 대한 개념, GX에 대한 개념, fx에 대한 개념 말로 써놨죠? 제가 이거 그림을 통해서 있죠. 요 말들 한번 이해를 한번 시켜볼게요. 자, 내가 이 그림을 그려볼게. GX 그림을 여기다 그려볼게. 그림을 어디 0에서 2까지 한번 그려볼게. 0에서 만약에 2까지 이런 그림이라고 한번 보자.
요 높이는 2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는 fx 그림을 그려볼게요. Fx. 자, fx 그림을 그릴 때 얘도 0에서 2까지 그리는데 0에서 2까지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좀 구분을 짓기 위해서 모양을 좀 바꿔볼게요. 여기는 원이 이런 모양. 그죠? 여기는 원이 또 이렇게 뒤집힌 모양. 이런 모양 갖고 한번 장난을 쳐볼게요. 요와 같은 모양과 이런 모양 갖고 요거는 이제 fx가 되겠지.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가보자고요. 내가 그릴 그림이 이 그림이야. Y는 f의 g의 x 그림을 그리는데, 자, 잘 보세요. 범위는 x가 어디서 어디? 0에서 2까지 그릴 거야. 0에서 2까지. 자, 여기다 그리는데 여기는 알파로 돼 있는데 설명 때문에 내가 0에서 2까지 그릴 거예요. 요 그림을. 자, 0에서 어디까지 그릴 거다? 2를 여기다 해볼게요. 2를. 그죠? 여기다 이제 그림을 그릴 거예요. 요 지역, 요 안에다가 그림을 그리는데, 자, 잘 보세요. 일단 여기 나와 있는 0에서 2까지는 이 정의역 맞아. 근데 이 지역, 이 정의역을 그냥 쓸 수 없어요. 나눠야 돼. 누구에서 나누냐? GX에서 나눠지는 거예요. 여기 뭐라고 써놨어요? 합성함수의 뭐다? 실제 x는 정의역으로 gx의 모양 변화에 의해서 x 범위가 나눠지는 거야. 자, gx 보세요. 0에서 요 가운데 1이야. 0에서 1까지 요 모양이 두 군데, 모양 1이 있고 모양 뭐가 있어? 2가 있죠. 그래서 x 범위는 여기 나온 x 범위는 두 가지로 나눠야 되는 거야. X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 x가 1보다 크고 2보다 작을 때, 즉 그리면 2를 표시를 해줘야 되겠네. 이렇게 하고 그리면 두 군데를 그려야 되는 거야. 요 지역과 요 지역 그림 그리는 거랑 요 지역 그림 그리는 거야. 그럼 이제 x의 역할은 다 했어. 할 게 없어. x는 역할 다 했어. 다 했어요. 이제 gx가 역할을 해야 되는 거야. 됐어요? gx. 자, 잘 보세요. 내가 이제 첫 번째 1지역 그림을 그릴 거야. 1지역 그림 여기서 표시해볼까? x의 범위가 뭐에서 뭐였어? 0에서 어디까지? 1이었어. 그럼 gx의 범위는 뭐야? gx의 범위는 자, 0에서 1까지 가면 2까지 가네. 0에서 어디까지 가? 2까지. 그러면 f의 이제 뭐 얘가 gx가 모양 정의역을 실제 넣어보세요. Gx는 0에서 어디까지 가? 2까지 이렇게 가는 거야.
그죠? 0에서 2까지의 그림 모양이 있어 없어? 0에서 2까지의 모양을 어디서 따와야 되느냐? F 함수에 따오는 거야. 자, 0에서 2까지 여기 있어 없어? 그림 있어 없어? 있죠. 그 모양을 0에서 1까지 그릴 때 모양을 따는데 여기는 0에서 2까지인데 여기는 0에서 1까지 이제 축소해서 놓으면 되는 거야. 축소해서 어떻게 놓으면 돼? 반이네. 이렇게 놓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들어가고 이런 그림이 되는 거야. 이렇게. 돼, 안 돼? 되죠. 진짜 별거 없잖아. 자, 잘 보세요. G함수에 의해서, G함수의 모양에 의해서 X함수가 결정나다. 원래 X의 범위는 0에서 2지만 G함수의 모양이 두 군데로 나눠졌어, 안 나눠졌죠? 그러니까 이쪽에 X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랑 1보다 크고 2보다 작을 때. 돼야 안 돼? 되죠. 그럼 X는 이제 모양을 결정하는데 끝났어. 이제 여기다가 그림 넣어야 돼, 안 넣어야 돼? 1번 지역에다 그림을 넣어야 되는데 그림은 이제 모양 정역, G함수의 범위. X가 0에서 1 사이 뭐였어? 0에서 1 사이 뭐였어? 0에서 2야. 그러면 그림은 어디서 따와야 돼? F함수의 0에서 2 그림 따와야 돼요. F함수 0에서 2 그림, 2 그림 맞아, 안 맞아? 맞아. 따다 여기다 넣으면 되는 거야. 넣을 때 여기는 0에서 2지만 여기는 0에서 1이죠. 축소해서 넣으면 되는 거야. 됐어요? 자, 이번에 두 번째 쓸데없으니까 또 써볼게요. X가 나는 이제 두 번째 1에서 어디 이 지역에 그림을 넣고 싶어. 이 지역에도 그림을 넣고 싶어. 요 안에다가 요 안에 그림을 넣고 싶은 거야. 그러면 gx는 어떻게 변했어요? Gx는 자, 1일 때 얼마야? 2야. 2에서 어디로 가? 0으로 가네. 2에서 0으로 갔어. 0이지, 0. 그럼 이게 모양적이니까 F함수에 들어가서 2에서 0으로 가는 모양을 따다 넣어야 되는 거야. 2에서 0으로 가는 거. 2에서 0으로 가는 모양이 이 모양 맞아 안 맞아? 이렇게 되는 이 모양 맞아 안 맞아? 맞죠? 걔를 여기다 넣는 거야. 됐어요? 요걸 여기다 넣는 거야. 이해가죠? 넣으면 어떻게 되죠? 요런 모양이니까 요렇게 되겠네. 그죠? 요 중앙값에서 어떻게 되겠어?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요렇게 올라가고 요렇게 올라가고 여기는 요렇게 내려가야 되겠네. 이런 모양. 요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걸 되는 대칭 형태죠. 요게 요렇게 된 거랑 요렇게 된 거 대칭 형태죠. 이게 바로 합성함수 그래프예요. 합성함수 그래프. 자, 제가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애들 있죠. X의 개념, GX의 개념, 그죠? FX의 개념을 말로 돼 있는 걸 이렇게 그림으로 설명했어, 안 했어? 그림으로 설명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 그림들이 그죠? 완벽하게 제가 그릴 수 없다 보니까 아, 요런 거구나 하는 느낌만 받으면 되는 거야. 왜? 문제는 많으니까. 실제 문제가 갖고 제가 있죠. 진짜 한번 요 틀 있죠. 요 틀 갖고 한번 풀어 드릴게요. 기본 문제에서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기본 문제 첫 번째 문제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문제. 자, 여기도 뭐 있어? F 함수가 있고 G 함수를 주어졌어. 이렇게. 이와 같이 주어졌어. 0에서 2까지 그림을 그리래. 누구 그림? F, GX 그림을 그리래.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요 GX의 모양이야. 모양에 의해서, 그죠? 모양에 의해서 여기 있는 실제 정의역 있어 없어? 이 정의역을 나눠야 되는 거야. 돼요? 그럼 나누면 0에서 1까지 변화 일어났어, 안 일어났니? 일어났니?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나눠줘야 되는 거예요. X는 뭐에서 뭐 0에서 어디까지? 1까지 나누고 또 어디서 X는 뭐다? 1에서 어디까지? 2까지 이렇게 나누는 게 중요한 거야. 됐어 안 됐어? 이렇게 나누는 거야. 이해가요? 그럼 그림 나눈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눴어. 그죠? 어떻게 나눠? 1, 2. 그럼 여기다가 뭘 잡아넣어야 돼? 그림을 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다 그림 넣어야 돼? 안 넣어야 돼? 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림은 요 정의역이랑 관계없어. 누구랑 관계있어? 모양을 나타내는 정의역 GX랑 연관인 거예요. GX. GX 보세요. 얼마? 0에서 어디까지가? 2까지 가네. 0에서 어디까지가? 2까지 가는 거예요. 2까지. 이렇게 돼야 안 돼. 되죠? 그죠? 그럼 0에서 2까지 있어요? 없어요? 있죠. 0에서 2까지에 이제 가서 따와야 될 거 아니야? 모양을. 그죠? 얼마? GX가 0에서 어디까지? 2까지 모양을 따다 놓으면 되는 거야. F함수 가세요. 가보세요. 그러니까 F함수의 모양을 나타내는 정의역은 얼마다? 0에서 2야. 그래서 0에서 2 가봤어. F함수 가니까 0에서 2, 0에서 2까지 이 모양 돼야 안 돼? 이 모양. 여기서부터 이 모양. 됐죠? 걔를 0에서 2니까 순서대로 따다 놓으면 되는 거야. 얘는 0에서 2지만 여기는 0에서 1이죠. 축소해서 놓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되는 거야. 돼야 안 돼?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어려운 것도 없잖아. 됐어요? 그 다음에 이번에 <clears throat> 이 부분을 보자고요. 자, 이 부분에 gx 한번 가볼까요? 다시 x였다 다시 볼까? 0에서 어디까지? 2까지지. 그럼 gx는 어떻게 돼요? gx. gx는. 자, 잘 보세요. 아, 저 0에서 1에서죠. 그죠? 1에서 2까지 gx 보세요. 0에서 어디까지가? 2까지네. 0에서 어디까지가? 2까지 가는 거야. 돼야 안 돼? 되죠? 그럼 모양은 어디서 따와야 돼요? F함수 따와야 될 거 아니에요. 어디서? 0에서 2까지 모양 따다 놓으면 되는 거야. 0에서 2까지 모양, 0에서 2까지 모양 요거네 갖다 놓으면 되는 거야. 여기다가 요 지역에는 뭐 넣으면 돼? 여기다 요렇게 놓으면 되는 거야. 됐어요? 그래서 여기 설명은 여기 이제 1번 그림 떠놓는 거 말로 다 막 설명해놨어요. 이거 말로 다 막 설명했어. 여기 그림 떠놓는 거 여기 있어 없어? 요거 있죠? 말로 다 막 설명했어. 순서까지 갖고 설명 다 해놨어. 그리고 이제 합쳐놓은 게 요 그림이야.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됐죠? 그죠? <clears throat> 안 되면 또 한 번 또 문제 또 가볼게요.
자, 기본 문제 두 번째. 자, 요 문제를 있죠. 완벽하게 그릴 수 있으면 소위 합성함수 있죠. 완벽하게 이해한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가보자고요. F함수, 저 합성함수 그리는 게 뭐야? F의 Fx죠. 자, X의 범위를 찾아봐야 되는데 X의 범위가 없어. X의 범위는 어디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야. 저 음수 쪽의 끝에서 양수 쪽의 끝까지 그려야 되는 거야. 돼야 안 돼? 되죠. 그럼 먼저 이 그래프를 먼저 그려보자고요. 이 그래프 쉬우니까 여기 딱 그려놨어요. 요 그림 그려놨어요. 자, 지금부터 한번 잘 따라오 보세요. 아무것도 없어. 됐죠? 자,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야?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이 정의역을 나눠야 되는 거야. 이 정의역을 뭐의 기준으로 나눠야 돼? 요 속에 있는 애, 요게 GX에 해당되는 거지. 요 속에 있는 애 뭐로 다 나눠야 돼? 모양 변화로 다 나누는 거야. 모양 변화. 됐어요? 그럼 속에 있는 거, 요게 바로 F함수 여기 있네. 여기 있어 없어? 있죠? 자, 모양이 어디서? 여기서 마이너스 1 저 1 기준으로 1 기준으로. 그죠? 나눠야 되겠네. 두 군데로 나누네. 어디서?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어디까지 나눠야 돼? 1까지 먼저 나눠야 되겠네요. 또 어디에서 1에서 어디까지 나눠? 1에서 무한대까지 나눠야 되겠네요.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이렇게. 돼야 안 돼? 되죠. 이해갔어요? 그럼 나는 이제 그림을 1 기준으로, 여기가 얼마야? 1이야, 1. 1 기준으로 표시를 한번 얇은 걸 한번 해볼게요. 요쪽에도 그림을 하나 그려야 되고, 되죠? 자, 색깔 바꿔서 여기도 그림을 그려야 되겠죠. 이렇게 그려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어떻게 그리냐? 자, 잘 보세요. 얘에 해당되는 GX를 알아야 돼, 안 알아야 돼? GX가 바로 뭐야? 속에 있는 애요. 요 속에 있는 애 범위가 어떻게 돼요? 속에 있는 애 범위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보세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여기는 무한대네. 왜? 가보세요. 가보니까 값들이 엄청나게 커 않고 영원히 계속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무한대로 가잖아요. 그죠? 무한대에서. 됐어, 안 돼? 어디로 가? 마이너스 1까지 가네. 마이너스 1까지. 돼야 안 돼요? 되죠. 그럼 요게 실제 모양을 나타낸 정의역이에요. 내가 그려야 될 곳은 이게 실제 정의역이고, 그려야 될 곳은 여기고, 여기고, 요게 이제 모양 따와야 될 모양이야. 여기다가 F만 딱 뒤집어 씌우면 되는 거야. F 그리면서 어디서 어디까지 따와야 돼? 무한대에서. 자, 잘 보세요. 무한대에서 마이너스 1까지. 자, 무한대는 이쪽에, 이쪽에. 그죠? 자, 이쪽서부터 가, 이 그림에 어디까지 따와야 돼? 마이너스 1까지. 마이너스 1이면 여기 어디 마이너스 1 있을 거 아니야? 얘를 따다 넣어야 되는 거야.
이해가요, 안 가요? 되죠? 자, 따다 넣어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순서예요. 자, 내가 그려야 될 건 어디야? 마이너스 무한대일 때는 무한대가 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쪽 그림이 와야 되는 거야. 이거 보세요. 보세요. 마이너스 무한대 쪽에 이쪽 그릴 때는 뭐 해야 돼? 무한대 쪽 그림이 와야 될 거야. 이쪽이 와야 되는 거야. 1일 때가 뭐 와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1일 때 값, 이 값. 1일 때는 1이 와야 되는 거야. 이 값이 와야 되는 거야. 이쪽이 와야 돼. 그럼 그림은 이게 마이너스 1이겠죠. 이런 그림이 되겠지. 이런 그림. 이렇게 돼야 되겠지. 이해 갔어요? 조금 진하게 해보면, 자, 잘 보세요. 마이너스 무한대 쪽은 무한대에 나오는 그림이 와야 돼. 그러니까 이쪽 그림이 와야 되는 거야. 여기 그러니까 마이너스 무한대 이쪽 그림이 이렇게 와 있어, 안 와 있어? 와 있지. 1일 때는 뭐 와야 돼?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 F에 뒤집어 앞에 씌웠잖아요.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 1이야. 그러니까 1일 때는 1이야. 이렇게 뒤집힌 거야. 이렇게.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이해 갔죠. 근데 이 순서가 중요해. 갖다 넣을 때. 됐어요? 이해 갔죠? 자, 그 다음에 이쪽 그려야 돼, 이쪽. 그럼 이쪽에 F함수 그림이 중요하죠. 여기다 복잡하니까 써볼게요. 그죠? 얘일 때 이거야. G함수에 해당되는 F함수. 이 F함수라는 얘기 속의 걸 얘기하는 거야. 모양을 나타내는 거. 자, 이 그림 보세요. 1이야. 됐죠? 자, X가 여기다 내가 이제 놓을 거야. 어디다 놓은 거야? 여기다 이제 놔야 되겠지. 그림을. 돼, 안 돼? 되죠? 여기까지 갔어요? 됐죠? 1일 때 얼마? F함수는 1일 때 얼마? 마이너스 1이네. 마이너스 1부터 가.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가면 엄청나게 커지니까 얘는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가는 거야. 돼, 안 돼? 되죠? 여기다 F 뒤집어 딱 씌우면 되는 거야. 그림은 뭐 따와야 돼? 그림은 그리는 곳은 내가 여기지만, 그리는 곳은 여기지만, 그림은 마이너스 1에서 무한대까지 그림을 따와야 되는 거예요. 이해갔어요? 마이너스 1 있네? 마이너스 1에서 여기서부터 무한대까지 그림, 이 그림을 따다 넣어야 되는 거야. 이 그림을 따다. 순서는 어떻게 순서돼? 1일 때 마이너스 1 그림. 1일 때 마이너스 1 그림이니까 이 그림 맞아 안 맞아? 여기 1이네? 이렇게 되겠네. 여기네? 오, 요 그림 갖다 놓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됐죠? 그래서 요 그림이 이렇게 탄생하는 거야. 이해 갔죠? 그죠? 자, 그럼 또 마지막 문제 또 한번 또 보자고요. 자, 세 번째 문제 볼게요. 자, 세 번째 문제 보시면 실제 정의역은 0에서 3까지 지역을 그리래. 그죠? 근데 뭘 구하래? Y equal F의 뭐야? GX 그림을 그리래. 돼야 안 돼? 되죠? 그럼 제가 말씀드렸죠. 제일 중요한 건 이 X정의역을 먼저 알아야 된다. X정의역 여기 있지 않는 얘를 쪼개야 되는 거야. 뭐에 의해서 쪼개져야 돼?
gx의 모양에 의해서 쪼개져야 되는 거야. 그 gx 모양이 몇 개? 하나, 둘, 세 개로 구성되어 있네. 그러니까 f는, x는 세 개로 나눠야 되는 거야. 어디서 어디까지? X에서 어디까지? 0에서 어디까지? 1까지랑 1에서 2까지, 2에서 3까지로 나눠야 되는 거야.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갔죠. 됐죠? 그러면 요 영역 그림을 먼저 그려야 되겠네. 그죠? 그죠? 그럼 요 영역 그리려면 내가 그려야 될 곳은 어디야? 여기다, 여기 있는 그림으로 가볼게요. 제가 요쪽 지역에 0에서 1까지 그림을 내가 그려야 될 거예요. 여기다. 그죠? 0에서 어디까지 그려요? 요 지역을 그림을 그리는데 이제 그림 따다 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따다 넣을 때는 뭐가 중요하다 그래서 GX가 중요하다. 자, GX의 범위 0에서 1까지 범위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0에서 3까지 가네. 어디서 어디까지? 0에서 어디까지 가? 3까지 가는 거야. 됐어요? 그죠? 그따 이렇게 F 딱 뒤집어 씌우면 되는 거야. 이렇게 씌우면 F의 정의역은 0에서 3까지 그림 따다 놓으면 되는 거야. 0에서 3까지 그림. 가볼게요. 0에서 3까지. 어디다 넣어야 돼? 어디다 넣어야 되는 거야? 0에서 3까지 그림 넣어보세요. 0에서 3까지. 요 그림을 어느 지역에 넣어야 돼? 요 지역에 넣어야 되는 거야. 그죠? 근데 0에서 1까지인데 0에서 3까지니까 축소해서 넣으면 되는 거야. 축소해서 넣으니까 요 그림 넣으면 얼마? 비율이 같으니까 3분의 1. 그죠? 요 지역이 얼마야? 3분의 1씩 쪼개. 여기는 얼마? 3분의 1 쪼개해서 요 그림 여기다 잡아놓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잡아놓았어, 안 넣었어? 잡아놓지. 어려운 거 없네. 됐죠? 자, 이제 요 지역에 요 지역. 나는 이제 이번에는 뭐 지역 그리는 거야? 1에서 2까지 그림 그릴 거야. 1에서 2까지 딱 그림을 그릴 거야. 그럼 1에서 2까지는 G가 궁금하죠? GX가. 1에서 2까지 그림 보세요. 얼마야? 3이야. 3이야. 거기다 뭐 씌워서 F 씌워야 되겠죠. 1에서 2까지 그림은 결국 F3 그림, F3 함수값이네. 이 그림 갖다 놓으면 되는 거야. 함수값이 얼마? 3. F3, 3일 때 3이네. 3. 그러니까 상수함수네. 그래서 3 이렇게 쫙 놓은 거야. 돼요, 안 돼요? 되죠? 자, 이번에 이제 세 번째 여기야. 그죠? 여기도 G함수가 중요하다 그랬죠? G함수 범위 보세요. G함수는 X가 2에서 3으로 갈 때 어디가 3에서 어디로 가? 3에서 출발해서 왜 3에서 어디로 가는 거야? 0으로 떨어지는 거야. 0으로. 그러면 여기다 F 딱 써놔. F 딱 써놓고 그림은 무슨 그림 따야 돼? 3에서 0 그림을 3에서 여기 있죠. 요 지역에 요 지역. 난 요 지역에 그림 그릴 거 아니에요. 그죠? 3에서 0으로 가는 그림 넣어야 되는 거야. 3에서 0으로 가는 그림이니까 이런 그림을 넣는 거야. 이런 그림을 갖다 넣어야 되는 거야.
돼야 안 돼요? 되죠. 그걸 어떻게 넣어야 돼? 요 그림을 갖다 넣어야 돼, 안 넣어야 돼? 넣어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이거예요. 넣어야 되는데 어디다 넣어야 되는 거야? 2에서 3에다 넣어야 되는 거야. 어느 그림을 넣는다고? 자, 잘 보세요. 요 그림을 갖다 넣는데 그럼 2일 때 얼마? 2일 때가 여기에 3이 되는 거야. 3일 때가 얼마? 0에 해당되는 거야. 이해갔어요? 그럼 그림 그리려면 이거 딱 누르면 무슨 그림 이야기했어? 이 그림이죠. 이렇게 순서가 바뀌었네. 그죠? 이해갔어요? 내가 누는 지역은 2에서 3인데 여기는 그림을 따서 누를 때는 이 F3이라는 값이 그지 2에 들어가게끔 넣어야 되는 거예요. F3이 얼마야? F3 3이야. 그지? 3이 어디에 들어가게끔 2에 들어가니까 여기죠. 그럼 0은 F0은 3에 들어가게끔 넣는 거야. F0은 얼마? 0이네? 여기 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그런 모양은 이런 모양이겠죠. 그죠? 그래서 세 개 합친 모양이 이 모양이 되는 거야. 자, 어려운 거 없죠. 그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얘 그리라 나왔다. 그죠? 합성함수의 그리라 나왔다. 이 x 범위를 쪼갠다. 그죠? 누구에서 쪼갠다? G함수에서 쪼갠다는 얘기예요. G함수에서 쪼갠다. 그죠? 이 함수에서 쪼갠다는 얘기야. 이 함수에서 주어질 때는 이렇게 주어져. 그럼 내가 그려야 될 것은 이 함수에 쪼개면 G함수의 변화 얘, 얘, 얘네 세 군데네. 세 군데를 쪼개고, 그죠? 그럼 요 지역에 그림을 넣어 안 넣어? 넣을 때는 이 G함수가 정의역이 되더라. 그죠? 왜? 여기 안에 G함수가 들어가야 되는 거야. G함수. G함수가 어디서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야? 내가 그림은 0에서 1까지 그리지만 0에서 1이 아니란 얘기야. 어디야? 이 그림이니까 G함수의 정의역은 뭐야? 0에서 어디까지? 3까지 된다. 그래서 0에서 3까지 F함수 그림 여기 따다가 있죠. 이렇게 눈다는 거. 고마시면 쉽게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죠.